백일 번 A는 X는 삼 케이고 K는 칠보다 작은 자연수.
아니.
칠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죠. 이렇게. 그죠?
네.
대입하면 몇 나와?
여섯,
삼의 배수. 삼, 육, 구.
육, 구, 십이, 십오, 십팔, 이십일, 이십.
어, 아닌데? 육까지인데? 삼, 육, 십팔.
아,
십팔까지죠?
네.
자, 이게 A가 되는 거고. 자, 그죠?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중에서 삼 또는 육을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. 삼 또는 육.
이렇게.
육을 원소로. 삼 또는 육을 원소로. 어? 삼 또는 육을 원소로 갖는 부분집합은 어떻게 될까?
음,
삼하고 육은 들어있어야 되잖아.
예.
그치? 삼하고 육은 들어있어야 돼, 무조건.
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지. 또는
그치? 또는이니까 육이 들어, 삼 빼고 육이 들어있을 수 있고. 그죠? 어. 근데 뭐는 들어있으면 안 돼. 얘는 들어있으면 안 돼. 안 들어있어도 되는 거죠. 안 들어있어도.
아, 네.
그치? 그러면 전체 부분집합이 몇 개야? 이의 몇 제곱이야?
여섯째.
육.
그죠?
음,
어? 여기서 뭘 뺄까? 이런 거. 얘의 부분집합. 예를 들어서 구만 들어있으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안 돼. 또 구하고 십이 들어있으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구하고 십이하고 십오 들어있으면 돼, 안 돼?
안 돼요.
삼 또는 육을 원소로 가져야 되니까 이런 것만 원소로 가지면 안 되는 거야.
음,
그러니까 이런 것들만, 이런 것들만 모은 부분집합 개수.
네 제곱 빼야지.
이런 것들은 빼주면 된다는 얘기죠. 이런 것들은. 어?
네.
이런 것들은. 다 없잖아. 삼, 육이.
음, 음.
안 되는 거지, 이거는. 그래서 이의 네 제곱 따로 해줘야 돼.
아, 이러면 제일 헷갈려.
알았죠?
개수가 뭐 개수 구하고 다 개수 구해.
됐죠? 그래서 육십사에서 십육을 빼면 사십팔 되겠죠.
아, 네. 사십팔. 음,
이해 갔어요, 이렇게? 이렇게 문제마다 이걸 이렇게, 어, 생각을 해줘야 돼요, 이렇게.
네.
응? 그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돼요, 이렇게.